아유, 내 마음을 썼어. 아니야? 아, 수민 아나운서도 해봐야겠다.
어, 뭐죠? 뭐죠?
모나리자.
뭐 들고 왔어?
그림가 가져왔어.
우와.
어?
뭐야?
<laughs> 어, 그림, 그림 그렸는데.
못생겼어? 와, 잘 그렸다.
이거, 이건 좀 아니고. <laughs> 이거 닮았죠?
아, 이거 닮았는데, 이거?
아, 이거 안, 안 하는구나, 방금.
이거, 이거.
이게 닮았다고요? 네, 지나가던 최혜림
응.
내가 언제 이런 얘기 했어?
아나운서가 눈, 아, 제가 지어드린 거예요, 제가.
그래?
그거 잘 또, 그건 너무 잘생기게 그렸네.
이거 눈이 너무 크다고.
이거 이따가 할 거예요.
아.
이모티콘 같은 느낌이야.
다 너무 잘생겼대요. 그래서 이거 살찌기 전이냐고 그랬어요, 다들.
어, 뭐야? 원고 짰어?
아니, 늘 하던 거.
아,
쳤던 거도 하던 거.
발굴했어.
아, 잠깐. 금지연, 금지성인데.
야, 종종종.
어떤 거요?
종.
아, 제가 이거 필름해서 드릴게요. 코팅해서. 책 받침으로 쓰세요.
책 받침? 내가 뭐 노트 필기하는 줄 알아?
그 깔아줘.
깔려고.
아니, 너무 잘생기게 나왔다, 진짜.
너무 마, 너무 잘생기게 그렸네.
그쵸?
날씬하게.
그쵸? 이게 현실. 이거 잘 안 나와.
수, 수민아,
네?
너 아니냐, 너? 너 이렇게 웃잖아. 나 이렇게 안 웃어. 너 이렇게 웃잖아.
제가 사진 보고 그린 거예요, 선배님. 이것도 사진 보고.
뭔데?
저거 닮았는데?
이러, 이러고 찍으셨.
내가 언제?
아니, 사, 인터넷에 있어요. 네, 눈이 좀 너무 크긴 한데 코, 코 보세요.
눈을 왜 가려, 너?
코 똑같죠? <laughs> 눈이 너무 크대요.
자, 이건 좀
아, 근데 최혜림 아나운서가 진짜 네, 혜림 선배가 방금도 뵀거든요.
혜림이? 음,
그랬더니 눈은 너무 큰데 코는 똑같다고 하셨어요.
음,
이 말이 제가 그림 그리고 있을 때 하신 것도 녹화가 됐어요.
음, 그건 뭐야?
아, 이거 저 감사하다. 감사합니다. 선물 받은 거.
누가 보내주셨어?
아마 배텐에 나와서 선물 받은 것 같아요.
망고링?
네, 마스크 주셨어.
망고링인데 왜 우리? 오, 금마스크.
음, 네, 하나씩.
아니, 배텐 나와서 준 게 아닌 것 같은데?
아니에요, 배텐 나와서
배텐이 아니라
그냥 그,
주신 것 같아요.
망고링은 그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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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마스크
그냥 주신 거 아니에요?
아니요. 이거
하나씩.
네, 네 유튜브 그
그런가?
그 망고링.
팔로워들이 망고링이잖아.
아, 그래요? <laughs> 어.
배텐이랑 무슨 상관이야?
아, 난 또 배, 아니, 날이 오늘 딱 배텐 나오는 날 와가지고, 뭐지?
배텐으로 했으면 배텐으로 왔겠지.
그랬어. 감사합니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난 또 배텐 효과인 줄 알았네.
<laughs>
제가 코팅해서 드릴게요, 이거.
찍어놓자.
나를 빼고 잘생김을 논하지 마라.
나 이런 말 한 적 없어.
이순신 같이 썼어. 아, 이거 너무 완벽하게 그렸다. 이 무쌍 눈까지. 닮았죠?
네가 이거 데생할 때는 안 닮았는데.
이 포즈 해주셔, 해주시면 안 돼요? 아, 그치, 그치, 그치. 오, 똑같아! 똑같아요. 박지성 아니냐고요?
그래, 박지성 같다. 박지성 같은데. 자, 수망구와 짧지만 그것이 알고 싶다 해보겠습니다.
네. 와!
수민이가 수망구라고 하면서부터 뒤에 망구를 붙이면 약간 막내 이런 그 신조어 같이 돼버려가지고, 그래서 우리 조메인 작가가 가끔 내 인방에서 막내 작가 역할하면 조망구라고 부르고, 그리고 음 망구 붙이면 막내라는 의미처럼 받아들이고 있어, 베텐러들이.
어. 네. 아, 그래서 조망구가 누군가 계속 생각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음, 그래서 지금 쌍망구라고.
아, 쌍망구.
음, 그 다음에 그 날씨하는 김수민 캐스터, 그분 날망구.
어, 어, 맞아요, 맞아요. 날, 아, 날씨.
음, 날씨, 날씨 수망구라고 날망구.
어, 어, 싫어하시면 어떡하지? <laughs>
싫어하지 않겠지. 음, 그렇습니다. 자, 지금부터 베텐의 월요인방 수망구의 그것이.
알고 싶다! 아, 써있구나.
음, 어, 그래도 했네.
몰랐어. 네.
역시 센스가 있다 보니까. 자, 객원 게스트와 함께하는 베텐 인방 막간 토크쇼입니다. 수망구, 김수민 아나운서의 모든 것을 파헤치는 토크쇼. 수망구의 그것이 알고 싶다. 자, 근데 오늘 뭐 근무가 뭐였어요?
애니갤러리요.
아, 그 의상이에요?
아니요, 이거 제 옷이에요.
어, 그래요? 오, 약간 아이돌 의상인데?
아, 그래요?
음.
노렸어요. <laughs> 성공!
자, 말하기 곤란한 질문이나 대답하기 싫은 질문은 종을 쳐서 패스하면 되고요.
네. 패스하면은 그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야?
페널티?
페널티?
딱밤?
딱밤? 음, 어, 원하면 때려드립니다.
네.
네.
때려주신다고요?
네. 아니, 패스하면은 내가 때리는 거 아니야?
네. 그쵸.
그치. 패스니까 맞아야 돼.
세 번.
원래 벌주 맞히는 거잖아. 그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궁금한 게 있으면 여러분들 채팅창에 올려주셔도 되고요.
<laughs>
어, 야, 이 첫, 첫 번째 질문 너무 노골적이다. 자, 남자친구 있습니까?
어, 없어요.
아, 이 칠 필요도 없다?
어, 네.
오, 좋아하는 남자가 있습니다. 대학생이냐?
저 대학생이에요.
아, 대학생이지, 참. 아, 대학생이지.
진짜 저, 저 좋아하는 남자를 갈망하고 있어요.
대학생이지. 좋아하는 남자 있습니까? 음. 좋아하는 남자를 갈망하는 건 뭐야?
남자가 나타났으면 좋겠어요.
아, 기다리고 있다.
좋아하는 남자. 네, 기다리고 있다.
남자를 기다리고 있다.
아니, 기다리는 수준이 아니야. 갈망.
갈망. <laughs> 갈망. 아, 엄청 기다리고 있다.
엄청 기다리고 있다.
어, 그래요.
근데 아직, 아직 삼십 대는 못 만나겠다.
이십 대만 만나겠다.
<laughs> 그래서 못 만난다.
아. 지금 몇 살이죠?
스물네 살이야.
스물네 살. 네. 그래. 갈망구.
갈망구?
지금
인, 인가도 어떠냐고요? <laughs> 삼십 대 안 돼.
인가드 삼십 대 안 된. 아, 나이, 나이라서 커트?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삼십 대는 뭔가 너무 어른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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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대 아직 만나본 적이 없고. 제일 나이 많이 차이 나는 사람 누구 만나봤어?
그쵸?
어, 몇 살 만나봤어?
어. 아, 아니, 근데 없어요.
아, 그래?
그렇게 나이 차이 많이 난 적이 없어요.
어, 그래?
다 대학생 때 한두 살?
굳이 여기서 이걸 썼다?
아, 그런가?
오.
<laughs> 오해하겠는데?
그러니까 오해, 오해 소지가 있는데?
아, 잘못 쳤네.
음, 그래요.
나이 차이.
자, 좋아하는, 응?
덜 갈망하고 있대요, 아직. 아직 덜 갈망하고.
음. 마키는? 아, 진짜.
마키? 마키가 뭐예요?
마지막 키스는 언제?
아, 마키.
음, 진짜. 이건 조망구의 욕망을 표출하는 거라고 보면 돼요. <laughs> 네.
선배님이랑 비슷할 거예요.
뭘?
그 기간이. 안 한 기간이. 마키의 그 오래됨.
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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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선배 어제 하셨나봐요? 뭐 이렇게 표정이 되게.
그래요. 몇 달 됐다? 이천이십 년에 해봤다?
근데 몇 달밖에 안 되셨어요? 아니, 선배랑 똑같다니까요?
아니. 음, 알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조망구가 외로워서 글에 투영합니다.
아, 나 마키 처음 들어요. 이런 줄임말이 있구나.
그러니까. 남자친구에게 차여본 적 있다. 역대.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오.
네. 나쁜 놈.
성인이 된 다음입니까?
열아홉 대.
열아홉 대? 고삼 때?
고삼 때.
고삼 때 차여봤다?
찾아봤다. 헉, 너무 많이 말하는데? 부모님도 모르는 얘기를 막 평소에 했대요?
오. 그러면 뭐, 이유는 뭐 고삼이니까? 공부해라?
어, 걔는 대학생이었어.
걔는 대학생이었네.
동갑인데, 그, 너무 많이 얘기하는데? 과고를 나와가지고 조기 졸업해서 걔는 대학생이었어. <laughs>
아, 과학고는 이 년만 다니고 가는 경우 있어요.
에, 에, 동갑이에요, 동갑.
그러면, 그러면 일단, 어, 일단 그거네요.
원주교대, no no. 그쵸.
그 카이스트네요.
아니요, 많아요.
아닌가?
어, 서카포. 서카포. 모른다.
아, 그래?
어, 뭐예요? 서, 서카포 뭐예요?
음. 카,
<laughs> 서울대 카이스트 포항공대요, 선배님.
어, 아, 포항공대, 서울대도 이 년 하고 가도 돼?
어, 모르겠네. 그렇게가 좋은 대학이라고 들었는데.
음, 서라벌대 아니냐고.
<laughs>
아, 그러니까 서울대도 갈 수 있는 거네요? 이 년, 이 년 다니고 갈 수 있나?
그렇지 않아요? 저 예중 동기가 검정고시 보고 열여덟 살에 서울대 갔는데요.
음,
음. 갈 수 있대요.
음.
과외쌤? No no, 저 수학 안 했어요. <laughs> 아니, 동갑이라니까요?
한 살 차이였대요. 아, 동갑. 동갑인데 한 학년 차이.
<laughs> 그쵸, 그쵸. 아, 왜냐면 걔는 고삼을 대학을 간 거죠. 아, 내가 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
육사도 가능하다는데, 육사?
네?
육사도 한, 한 살 먼저 갈 수 있다는데?
육사? 아, 진짜.
음.
군인도 괜찮은 것 같아요.
뭐가?
애인, 애인.
아, 군인도 왠지 끌린다?
멋있잖아요.
멋있다? 직업 군인이?
제복 입은 남자.
음, 직업군인인데 그거는?
직업군인?
음.
그러면요? 그게 뭐 나쁜가요?
그러니까 직업군인도 괜찮다?
응. 응.
어, 육해공군.
육해공군?
네.
골라, 고르라고요?
네. 어떤 제복이 제일 멋있습니까?
저 최근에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칠 봐가지고 공사가 멋있는 것 같아요.
음. 공군 장교가 제일 멋있는 것 같다.
그냥, 그냥 아무 말 하는 거예요.
음, 공익은 어떠냐고, 신부님.
공이.
행복한 어떠냐, 행복한. 행복한.
<laughs>
그래요. 아, 군 출신 어떠냐고.
아, 맞아.
<laughs> 군 출신. 여기 군 출신들이 많아요.
그렇지.
전투기 조종사. 근데 거기, 나 응치를 안 봐가지고, 거기 누가, 누가 파일럿이야?
파일럿, 파일럿. 어, 그 주인공이요. 남자 주인공이.
박보검?
네? 응칠! 응칠 그,
안 봤어.
아, 응?
응칠이요, 응칠.
서인국?
서인국. 윤윤재가 거기서 그걸 지원하지만 안 되는?
아.
네.
아, 아, 지원했는데 안 됐, 안 됐다.
안 갔을걸요?
근데, 그럼 제복은,
거의 아버지가, 돌아가신 아버지가 파일럿이어가지고 막 드라마에서 계속 옷을 꺼내 입고 막 이러더라고요.
음, 언제 봤어요?
최근? 이틀 전?
요즘 드라마 엄청 몰아보는 거 보니까 진짜 밖에 안 나가는구나.
네, 진짜. 진짜 엄청 뭐야. 응. 피, 헬스도 못하고.
갈망한다는 마-, 뜻을 알겠습니다. 취사병 어떠냐고, 취사병.
<laughs> 취사병. 취사병 좋아요.
취사병 출신. 취사병 좋아요?
맛있는 거 잘해줄 것 같아.
맞아요.
어, 진짜.
진짜 잘해.
아니, 아니, 근, 아, 취사병이에요?
어.
아니, 저희 삼촌이 취사병이셨거든요? 근데 진짜 식당 하세요, 지금.
음. 오.
네.
아니, 근데 진짜
그, 몇 인분 이런 거를 양 조절 잘하시잖아요.
사회에 나와서 진짜로 <laughs> 양 조절. <laughs> 아, 배식 잘한다. 아, 그렇죠. 아니, 이게 사회에 나왔을 때 진짜 써먹기 제일 좋은 게 취사병인 것 같아.
맞아, 맞아.
진짜 잘하니까.
설거지도 잘하겠죠?
설거지? 설거지는 당연히 잘하겠지.
아, 설거지도. 음.
음, 정량 배식의 달인. 음.
아, 웃긴데.
자, 그 다음에 차인 적이 있다. 고삼 때.
아, 너무 티엠아이다.
왜?
아, 이런 얘기를 방송만, 아, 진짜 남사스러워요, 진짜. <laughs> 그쵸? 너무 극혐이야.
네.
듣고 있니?
지금 펀펀투데이 고정 게스트 하고 있죠.
예.
예, 무슨 요일이죠?
수요일이요.
수요일,
수요일 여, 어, 여섯 시 반.
그럼 미리 녹음해놓고?
헉! 그런 얘기 해도 돼요? 네.
아, 무슨 요즘 세상에.
녹음, 녹음.
녹음.
녹음인데, 녹음도 오전이어가지고, 약간 맨날 좀 얼굴이 덜 완성된 상태로 <laughs> 녹음을, 녹음하고 있어요.
수요일엔 녹음이다. 음. 얼굴은 안 나오잖아요.
아, 그쵸. 근데 그 사진 찍어서 인별그램에 올리잖아요. 그때마다 너무 부끄러워요.
아, 그 좀 아쉽다. 오늘은 그러면 애니갤러리를 하고 왔기 때문에 좀 자신 있다.
오늘은 속눈썹 붙였다.
음흠. 속눈썹 안 붙이고 붙이고 좀 차이가 있나요?
커요. 저는 쌍꺼풀이 없어가지고.
음. 근데 뭐 알아요.
아시잖아요.
전 눈썹 붙여본 적이 없어요. 근데 눈썹을 왜 붙여 남자가?
<laughs> 어, 진짜요? 눈 화장은 어디까지 해보셨어요?
눈화장?
아이라인 그린 적 있다, 없다?
끝에만.
어. <laughs>
여기.
아, 근데, 근데 보니까 이거는 해야 되는 눈.
음.
해야 되는 눈.
음.
뒤트임이 안 되는.
변정민이 항상 뒤에 끝에 살짝 이렇게 해줘. 이렇게 끝에다. 그 제니하우스 갔을 때도
아, 제니하우스 가셨어요?
제니하우스 옛날에 갔지. 그래가지고 거기 거기 아니 샵에 그래도 좀 열심히 할 때 메이크업을 해주면 선생님이 막 다 한 다음에 조금만 할게요.
거기 결혼할 때 가는 그런 샵 아니에요? 네.
그러면서 뒤에다가 진짜 요 요만한 그 포인트로 끝에다가 살짝
아, 아, 진짜 일 밀리미터 그렸다.
음, 일 밀리미터. 패왕별희 뭐야? 자, 그렇고 조정식 대 배성재 조정식이죠?
근데 이게 뭐로서인지 궁금해요.
음.
남자로서요?
그냥 밑도 끝도 없이.
밑도 끝도 없이?
음.
그냥?
음.
왜 근데 그렇게 슬프게, 저 되게 모성애 자극하는 남자에 약한데 막 슬프게 당연히 조정식이죠?
어, 자극한 거 아니라 그냥 아니 또 이게 또 뽑고 키우는 사람이 있는데 굳이.
왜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지금 고정 출연하고 있는데 여기까지 그 시험대 올리고 싶진 않아요.
맞아. 양심선언?
아니 그게 아니라 괜히 또 욕먹을까 봐 가서.
아, 어.
예. 나는 짚라인이다.
라인?
음.
음, 라인? 근데 우리- 저희 팀에 라인이랄 게 없잖아요.
없죠.
네.
예.
다 썩은 동아줄이다.
음. 라인은 딱 하나 남았습니다, 여러분.
뭐 남았어요?
네?
배라인?
음.
<laughs> D라인?
D라인. 자, 에스비에스 아나운서 팀에서 솔직히 내가 제일 귀엽다.
아, 아니다.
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럼 누가 제일 귀엽다?
배성재!
아, 수민이 잘하는데? 음.
제가 그 고래도 칭찬하며 춤을 춘다는 말을 생각하면서 오늘 선배님을 춤추게 하려고요.
음. 춤추게 해야겠다.
네.
아.
댄싱, 댄싱 성재를 만들고 가겠다.
<laughs> 줄 타러 왔네. 라고 하시면 있고. 정신 차려라. 정답 폭격기. 답을 잘 안 해. 음, 자. 배텐 객원 게스트로 나왔던 이인권, 김민영보다 내가 나은 점은?
나은 점?
음, 이인권보다 일단 나은 점.
나은 점?
음.
이인권보다 나은 점?
음.
예쁘다? <laughs>
이인권 추하다.
아니, 인권 선배보다는 그래도 낫지 않나요?
음. 아, 이인권보다는 뭐 추하다. 음, 존재 자체가.
아니, 추하다고 안 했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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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인권추. 인권추하다는 얘기였어요, 여러분. 인권추는. 자, 그럼 김민영보다 내가 나은 점.
어리다?
김민영은 조금 들었다.
아니, 들었다가 아니고, 왜 이렇게 부정적이세요, 선배님?
아, 음, 아니, 아니야. 나이 먹으면 부정적이 돼.
어떡해요. 그 호르몬 영향이죠.
응? 아니, 아니야.
<laughs>
나이가 무기다.
수망구는 누가 지은 거죠?
내가?
<laughs>
<laughs> 아니, 이게 지은 게 아니고 그 인별그램 아이디를 만들고 싶은데 제 이름이 조금 흔한 거예요.
아, 셀프로 수망구라고 했다? 음.
수민.
김수민, 너.
수민 숫자를 아무리 많이 붙여도 너무 많은 거예요, 인별그램 아이디가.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계속 바꾸다가 어, 수매니였던 적도 있고, 네.
수매니?
M E N Y, 수매니였던 적도 있고.
음. 음.
근데 바꾸다가 수망구로 한 상태에서 입사를 해서, 근데 좀 제가 입사할 때 인별그램이 화제가 됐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수망구가 된 거예요. <laughs> 그렇게 막, 막, 아, 날 수망구로 불러줘!
음.
이런 걸 원하진 않았어요.
아, 본인이 까는 거예요?
어, 그냥 과거를 말하는 거예요.
털고 간다, 털고 간다.
<laughs>
예. 수망구와 잘 어울리는데. 근데 이제 나중에 그 신입이 또 들어오면 망구라는 뜻이 뭐 사실 막내라는 뜻 자체는 없지만 지금은 약간 막, 막내처럼 통용되고 있는데, 음.
감사합니다. 네. 저, 그 뭐 신입이 알아서 하겠죠?
그렇게.
<laughs>
나보다 더 어린 신입이 들어올 수 있을 것 같다?
그럼요. 그럼요.
그런가?
응. 그럼요. 저 이제 스물네 살인데요? 저랑 동갑이실 수도 있고, 저보다 나이가 많으실 수도 있고.
음, 구십팔이 들어올 수, 남자는 내가 보기에는 분명히 수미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이 들어올 거고, 들어온다면 남자는 안 뽑고 있어요, 그죠?
저보다 나이 많으시겠죠? 맞아. 맞아.
이때도 안 뽑았고 인, 인권이가 사실 들어온 지 꽤 됐는데 사실상 그 막내 역할을 하고 있어가지고
맞아요. 맞아. 진짜 힘들어 보이세요.
좋아하는 것 같은데 경쟁자 없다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요즘 힘들어 보이세요.
음,
좀 챙겨주세요.
<laughs> 군번이 꼬여가지고. 예.
음.
근데 군번이 꼬이면 사실 아나운서 팀은 힘든 건 없어요. 뭐 일 시키는 건 없잖아.
음, 없다고요? 저희 내일 손세정제 만들 건데요? <laughs>
그건 너희들이 벌인 일이잖아.
그건 그래.
<laughs>
저희 그 스브스 아나운서 유튜브 채널 통해서 저희 연기도 도전하고 캠페인도 도전하고 많은 걸 도전하고 있어요. 막내급이. 가끔 출연도 해주시고요.
괜찮습니다. 자, 주, 주량은 어, 어떻게 되나요?
주량은 <clears throat> 잘 못 마시는데 그래도 소주 반 병에서 한 병 정도?
음. 음.
최대. 그 이상 마시면 안 된다.
음, 반병에서 한 병. 그때 우리 그 저기 이태원 가가지고 막걸리 마셨잖아.
맞아요. 맛있었어요.
막걸리를 먹기 전에 어디 있었지?
그 위스키, 위스키랑 스테이크 나오는 집.
그 집을 누가 알아봤지?
선재 선배랑 갔는데 셋이.
그러니까 그 집은 누가 알아낸 거지? 난 그런, 아, 위스키랑 스테이크를 먹고 그다음에 막걸리를.
선재 선배. 네. 네. 선배님 양껏 드셨잖아요, 스테이크.
음, 그거 아주 좋은 집이었어요.
아니, 맛있었어요.
예. 아니 근데 그러고 한 군데를 더 갔는데 왜 갔지?
막걸리집. 이 차를 가야 하니까. 저희 너무 낮에 만나서 헉, 아니 아직 해도 안 떨어졌단 말이야?
음.
이러면서 이 차를 갔고, 아니 카페를 갔다. 그쵸? 카페를 갔어.
개 있는데 왜 갔지?
걔가 있는 카페를 갔어요.
아, 막걸리집에 자리가 없어서 근처 내려오다가 어, 개다 이러고 개 있는데 들어갔더니 여기 앉아서 좀 드셔도 돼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거기서 거기서 저희 회사 피디 피디 언니를 만나 저 동기 피디 언니를 만나서 그래서
그래서 그래, 그 상은이를 만났어.
아,
어.
넷이서 여자 셋과 남자 하나 <laughs> 막걸리 마셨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상은이까지, 상은이는 지나가는 길이었, 지, 그러니까
이 얘기를 선지한테서 들었어요. 이제 맞춰지네요.
아
앉, 우리가 셋이 앉아가지고 개랑 놀면서 술을 마시고 있는데 갑자기 상은이가 혼자 내려가는 거였어.
네.
그래서 제가 나가서 언니 이랬는데 왔어.
뭐지? 음, 동기인가?
네, 동기.
아, 맞아.
아,
불렀더니 영화를 보다가 재미가 없어서 나, 혼자 나와서
네, 너무 재미없어서 나오, 나오고 있었어.
광현이도 좀 언급해 주세요. 광현이.
광현이 오빠?
뭐라는 거야?
광현이 동기.
네, 맞아요.
음.
네.
광현 오빠.
아니 뭐 피디를 홍보한다고 뭐, 뭐가 좋아지는 거야? <laughs> 광현이 뭐
우리
팡현, 팡현 피디.
유튜브에?
네.
팡현이, 우리는 이미 팡현으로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근데 팡현 오빠 요즘 너무 안 보여요. 좀 힘든 건가?
컬투쇼.
빅라디오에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아,
아,
네.
지금 뭐 그 피최촌 라인을 타고 있기 때문에 음, 좋은 라인.
어,
또 이렇게 뿌리 보면 다 우리 라인이기 때문에.
음, 우리?
아, 그러고 보니까 상은, 상은이 맞아.
네.
근데 그때 주량으로 보면은 꽤 마신 것 같은데.
어, 진짜요?
음, 꽤 마시고도 꽤 말짱했던 것 같은데.
음, 컨디션을 많이 타요.
음, 술 버릇이 있습니까?
아, 이거 한 번, 딱 한 번 겪어본 적 있어가지고, 대학생 때 그 뒤로 많이 안 마셔.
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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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laughs> 추한 거. 잊고 싶은 과거.
얘기할 수 없, 얘기할 수 없다?
얘기할 수 없어. 그냥 비슷해. 여러분이 생각하는 더러운 것들.
토하고 굴렀네. <laughs> 이런 토하고 굴렀다는. 근데 사실 그 한예종이잖아요.
네.
한예종은 어떻게 보면 그 약간 예술 그쪽으로 한기를 팔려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오잖아요.
그쵸. 그쵸.
그분들도 술 많이 먹나요?
그분들은 뭐 사람마다 다르죠?
그러니까 막 술 먹는 문화들이 막 있다.
아, 막 모여서 다 같이 먹어야 돼!
어.
이런 건 없어요.
아, 그러니까 일반 그 대학 엠티 뭐 이런 건 하나요?
하죠. 하는데 전 안 갔어요.
음.
안 갔고, 약간 그런 단체 이런 게 별로 없어요. 그냥, 그냥 각자 마시고, 예, 그게 좀 자유로워요, 되게.
아, 단체 문화 별로 없다. 군기 없다.
군기 서로 누가 어, 어디서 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근데 친한 사람들은 있죠.
음,
왜냐면 다 회사, 학교 근처에 살아가지고.
학교 근처에 사나?
대부분 대학생들이?
거기는? 석관동?
그쵸. 외대 후문 뭐 이런데.
기숙사 없잖아.
돌곶이 쪽 기숙사 있어요.
있어?
녹물 나오, 녹슨물 나오는. <laughs>
여러분 아직 다니고 있습니다.
문체부 보고 있나? <laughs> 돈 좀 주세요. <laughs>
농물 그거 지은 지 얼마나 됐다고.
네? 저희 원래 쓰던 건물 쓰는 거예요.
나도 거기 시험 보러 구십칠 학번 때 갔거든. 구십칠 학번 때 가서 시험 보고 구십팔 학번 때도 시험 보고.
어, 떨어졌죠.
어. 근데 그때는 새 건물이었는데?
아, 거기는 연극원 건물이었을 거예요. 미술원 쪽은 좀 낙후돼 있어요.
음. 그래. 여러분 구십칠 학번인데 구십칠 년생입니다. 어, I'm Your Girl 댄스와 프리스타일 랩. 지금 진짜 하기 싫은 건?
어, 저 둘 다 괜찮아요.
그래요? 그럼 I'm Your Girl.
근데 기억이 안 나요.
짠준이 어디 갔어?
선배님 추, 춤이 기억이 안 나요. 진짜 기억이 안 나요.
춤이 기억이 안 나. 그 춤출 때 현타가 왔다 안 왔다?
네. 너무, 너무 슬펐어요, 진짜.
네.
<laughs> 너무 춤추는 내 모습이 너무 웃겨가지고 웃음거리가 될까봐.
무대에 올랐을 때.
아, 근데 저 이거 최근에 나, 그 위키에 저 검색해보다가 봤는데 저 춤 못 춘다고 누가 적어놓으셨더라고요.
음.
근데 거기에 괄호 열고 <laughs> 그렇다고 나머지 둘이 그닥 잘 춘 건 아니다. <laughs>
에스와이에스.
음.
예. 틀린 말은 안 썼네. 정확한 말을 썼네요, 거기다가. 그죠? 음.
뭐 할 말이 없네요. 저 잘 못 춰서.
네.
요.
현타가 언제 왔다?
아, 네? 언제 왔다? 솔직히 말을 해줘. 아, 똑똑 소리 들으셨어? <laughs> 목에서 소리 났어.
수민아, 운동 좀 해야겠다. 집에서 드라마만 보니까 지금 이거 한 <laughs> 목에서 뚜둑 소리 나는 아이돌이 있다?
아, 소리 났어. 어, 소리 나네. 뭐야, 뚜둑 소리 나네, 아이돌.
자, 수담구.
<laughs> 아.
신채나이 에스와이에스 틀어달라는데?
네, 틀어드릴게요.
음.
어? 너, 저 안 틀어, 저 랩하, 네?
아니, 저 제가 너무 보고 싶어요. 그,
랩하고, 랩할 거라고? 랩부터 하자, 그러면.
랩.
음.
Yo, 난 배성재. 늘 배가 고파. <laughs> 성공이 고파. 재물이 탐나. 어때?
누가 삼행시 하래?
<laughs> 괜찮죠?
재물이, 음.
배성재, 배가 고파. 성공이 고파. 재물이 탐나.
나도 주급 칠억 줘. <laughs> 아, 나만 재밌네. <laughs> 너무 웃긴데? <laughs> 저 합격 목걸이 주신대요.
아이고. 합격. 아.
요.
자, 그러면 이제 댄스로 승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 번 더요? 요.
아, 방금 거?
요. <laughs> 대단한 저 박치예요. 못 들어가. 요. 배성재. 배가 고파. 성공이 고파. 어, 나 옷박 타고 있어. 재물이 고파. 나도 주급 칠억 줘.
아, 수미넴, 수미넴, 수미넴. <laughs> 수미넴, 수미넴.
진짜 웃기다. 아, 아, 어떡해.
아, 웃겨.
음. 진짜 기억이 안 나요.
이거, 이거 보고 싶은데.
아, 뭐지? 또 달래. 또 달래.
강목자, 강목자.
이거 아닌데? 뭔지 기억이 안 나.
맞는 것 같아요.
어, 망한 것 같아.
괜찮아, 괜찮아.
솔직히 어, 내 목소리.
웃음벨이야, 웃음벨.
아, 예.
야, 강망구래, 강망구. 강망구.
난 내게.
도, 기름칠 좀 하자, 야.
<laughs> 아, 못하겠다.
야, 태, 야, 태권무, 태권무.
같이 쳐주세요.
나 못 쳐.
왜요?
못 쳐.
저 이상형 그거 해보셨어요?
음.
폰폰 테스트?
응?
폰폰 테스트라고.
다음 주에 할게요, 다음 주에.
아, 그거 다음에 하는 거구나. 나 해봤는데. <laughs> 거기서 재밌는 거 나왔네.
진짜 삐걱대네. 아, 강망구.
근데 저 별로 안 부끄러운데?
음.
<laughs>
아, 반응 좋다. 자, 절도 있게 했어요. 예.
저 수학여행 가서 쥐도 쳤거든요. 다음에는 쥐 쳐드릴게요.
지금, 지금.
어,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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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수학여행 때.
어? 이거 연습해서 오면, 연습해서 오면, 그러니까 연습해서 오면 더 참사야.
수학여행 때. 육 학년, 초등학교, 초등학교 수학여행 때.
오, 가야 되네, 근데.
아, 기억이 안 나네. 어. 가야
빨리
가야 돼?
돼요?
마지막으로.
왜 마지막으로 소녀시대 지 한 번만
마지막. 같이 쳐주세요.
내가 지를 어떻게 쳐?
지, 지 쉬운데.
맞아.
어,
칠 수 있어.
어, 같이 쳐주세요.
진짜.
아니, 아니.
<laughs> Listen, boy. 이런 거 해야 된다고요.
유튜브 하나 우리
아하. 기억 안 나네. Listen, boy. <laughs> Where's that love story? My angel. <laughs> And my girl. My sunshine. My sunshine. 너무너무 예뻐. 이거 기억이 안 나요. 너무 미치겠어 떨리는 거지.
아, 피, 오빠 같이 쳐야겠네.
기적의
없었어.
지지지지.
수민아, 수민아, 다리 움직임 그거 아닌 것 같은데?
맞아요.
어?
어떡하죠?
아, 오빠가 잘 알지, 이거는.
울리는 나는요. 두근두근두근두근 그냥 밤에 자꾸 못 이루죠. 들어가봐요. 그대 그대밖에 모르네. 바보. 너무 반짝반짝 눈이 나도 깜짝깜짝 놀랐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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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빠 돈 내놔 춤이래. 아빠 돈 내놔 춤.
지지지지지 짜증을 내 저의 저 의자 어, 예, 예, 예. 와!
아빠 돈 내놔 춤.
아이고.
예.
돈, 돈. 아빠 뻘이잖아요.
야, 우리 김수민 씨는 수치심이 없어요.
네, 안 부끄러워요.
아, 열심히.
음.
생방에서 만나요.
아, 좋다.
할게요.
아, 워밍업 잘했어.
어, 땀나요. 어.
자, 여러분 생방 와주세요.
어, 랩이 너무.
너 지 부를 때 앞에, 앞에 대사 치는 것만 열심히 하고 춤은 열심히 안 한다?
기, 아니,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진짜로. 너무 옛날에 한 거여가지고. 끕니다.